자, 사업하는데 제일 먼저 봐야 될 게 군기니까 그 사람 척 보면 노는 게 달라요. 십 년 만에 동창생 만났는데 카드 안 갖고 나왔다. 아, 여자 보고 차값 내랜다. 이거 다 궁상맞은 짓이에요. 벌 받죠. 에, 무슨 일이 안 돼요. 예, 한마디로 재수 나쁜 놈이고, 그 다른 말로 요즘 여자들이 하는 말이 있죠. 왕재수. 왕재수는 같이 사업 안 돼요. 그랬더니 그 사람 사업 냈다는 사람이, 아, 그 네 명 중에 한 명이 그래요. 그럼 한 명 골라냈고 이제 세 명만 고르면 돼요. 두 번째가 속된 말로 싸가지를 보면 된다. 그놈이 싸가지가 있나 없나. 싸가지 뭐 이렇게 따지면, 아, 잘 싸가지 없는 놈을 못 찾겠는데 그래요. 그래서 왠지 싫은 놈 있죠. 그놈 자세히 보면 하는 짓이 꼭 해서 안 될 짓, 그런 짓만 해요. 말도 기분 나쁘게 한다든지 목소리가 이상하다든가 사람 말하는데 딴 데 본다든지 자꾸 뭘 여기저기 뒤지질 않나 하여튼 싸가지 없는 인간이에요. 그 두 가지만 조심하면은 사업 파트너는 돼요. 또 여자가 남자 고를 때도 두 가지를 봐야 돼요. 현재 좋은 직장에 다니거나 아버지가 돈이 있어서 유산을 받을 거다. 아버지가 앞으로 오십 년 더 살, 살 텐데 유산 기다리다가 아 굶어 죽어요. 그러니까 그놈이 군기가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군기가 있는 걸 봐야 돼요. 에, 째째한 놈, 그거 군기가 있는 거예요. 째째하다는 거. 째째하다는 거는 여자들이 대부분 째째하죠. 아, 아낀다 이 얘기예요. 아끼는데 아끼는 게 그게 도움이 안 돼요. 우리는 아낀 만큼 돈을 모을 것 같지만 그 아낀 만큼 더 모은 만큼 돈이 더 나가요. 저는 실전파예요. 운명을 개, 개선하려고 오십 년을 싸웠어요. 운명과. 그리고 실제로 해봤어요.
아, 옷을 곱게 입고 다니면 운명 좋아져요. 남자든 여자든. 대충 입고 쓰레빠 신고 돌아다니면 그것도 군기에 들어가요. 개선이 안 돼요. 어, 인생에 좀 뽐내면서 살아야지. 어떤, 아, 이거, 이것도 왕재수인데, 여자 화장실 갔을 때 슬쩍 여자 핸드백 속을 들여다보더라고요. 뭘 찾는지 모르겠어요. 그거 뭐하러 봐? 아, 하여튼 세상에 재수 나쁜 놈 참 많죠. 재수 나쁜 종류 중에서도 특히 군기라는 거는 가난이 철철 흐른다. 복 붙을 데가 없다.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그냥 보면 알아요. 특히 여자들은 더 잘 알아요. 남자 이렇게 봐서 내가 이놈하고 연애할까 말까 하는데 군기가 있으면 아, 이거 도움 안 돼요. 예. 싸가지는 뭐 말투가 무식하다든가 기분 나쁜 소리 한다든지 남 얘기할 때 실컷 딴 데 보고 있다가 묻고 듣지도 않고 자기 고집 세우고 전부 다 싸가지과에 들어가요. <clears throat> 며칠 전, 자, 이런 군기와 싸가지의 문제, 이거 그리고 인간은 변치 않는다는 거. 그냥 그대로예요. 국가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영원해서 안 변해요. 그런데 남을 그렇게 살피지 말고 자기 자신이 과연 군기가 있는 사람이냐, 싸가지가 있느냐. 자기는 자기를 좋게 평가하죠. 뭐, 어, 내가 돈 벌면 펑펑 쓸 건데 요즘 돈 없으니까 조금 아낀다. 평생 남한테 돈 못 써요. 남의 군기를 보되 자기 자신도 군기가 있는지를 봐야 되고, 남의 싸가지를 보되 자기도 싸가지가 있는지를 봐야 돼요. 그러면 그 싸가지나 군기 보면 간단해요. 지난 삼십 년 동안 자기는 무엇을 했느냐, 이거를 보면 돼요. 앞으로 삼십 년도 지난 삼십 년하고 별로 다르지 않아요. 예, 군자는 삼 일, 삼 일만 보지 않으면 눈 부비고 봐야 한다. 괄목, 눈 비빌 괄자. 어, 이 사람 바뀌었네 하고 눈 비비고 본다는 뜻이에요. 괄목할 만한 성, 성과. 아, 정말 깜짝 놀랄 만한 발전.
그게 아니면 그냥 거기서 거기. 이거를 도토리 키재기라고 그래요. 도토리 큰 놈이나 작은 놈이나, 아, 예, 그렇죠. 며칠 전에 초청을 받아서 <clears throat> 이제 덕담을 나누는 자리인데, 둘째 되는 딸이 저는 어, 아쉬움이 없어요, 세상에. 완전히 만족하고 더 이상 부족할 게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저는 완벽해요. 원하는 것도 없고 그냥 어, 그래서 에, 보다 못해. 당신은 인생에서 아무것도 하는 일이 없는 사람입니다. 에, 그래도 태평한데 약간 붉어지긴 하더라고요. 호의로 선생님 초청했는데 나쁜 소리 하니까 속으로는 그럴 거야. 아유, 재수없는 할아버지 이랬을지 모르지만 나는 어, 대접받았으니까 그 값을 해줘야죠. 그래서 진실을 얘기한 거예요. 우리 에, 병원에 입원해 있는 사람, 병든 사람은 몸만 회복되길 바래요. 회복만 되면 회복만 되면 하고 태어날 날만 기다리다가 태어나면 별 볼 일 없어요. 똑같아요. 또 아, 아, 인생에 위험할 때 에, 가난하면 참 위험해요. 써야 될 때 쓰지 못해가지고 몸이 공격을 받지요. 돈이 있으면 돈으로 다 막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더 큰 위험은 가난이 아니에요. 가난보다 더 위험한 게 있어요. 조, 조금 전에 얘기한 이 딸 부자의 둘째. 이 사람은 일단 아, 부자예요. 뭐 재벌은 아니고 제법 부자죠. 그 집 엄마가 젊어서 벌어가지고 부자가 됐어요. 그래서 그 딸 다섯 명이나 되는 이 전부 다 가업으로 다 잘 살아요. 둘째는 아, 자기는 아쉬운 게 없다. 그게 문제예요. 그 사람이 뭘까요? 지금 에, 충성을 자기한테 충성을 바치는 남편이 있어요. 남편한테 손가락 위로는 벌써 달려오고 모든 게 뭐 왕이에요, 그 집안에. 그러니까 일단 좋고, 돈은 쓰고 싶은 만큼 쓸 수 있으니까 좋고, 건강해요. 아쉬움이 없죠.
그리고 자기는 뭐든지 다 안 돼요, 세상에. 그러니까 자기 도치 속에 사니까 행복하죠. 그런데 이게 행복할 때 사람이 문제예요. 현재 행복하다고 합시다. 목표가 될 수가 없어요. 행복 다음에 뭐가 올 거예요? 현재 행복하다면 계속 행복할 거예요. 결국은 무너져요. 어떤 형태로든지 자식이 속썩이든 병이 나든 뭐 사고를 당하든 에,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는 불행하게 끝나요. 끝나요. 인생이라는 게. 제일